요리사들의 더 깊은 고충이라든지 요리사들이 생각하는 점, 그리고 그들의 철학, 그리고 갖고 싶은 본인들의 이미지, 그런 것들을 같이 풀어서 만들어주면 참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븟 스와니예 조리복 같은 경우에는 이준 셰프님이 처음에 조리복 같지만 조리복 같지 않았으면 좋겠다, 스와니에가 갖고 있는 특이성을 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SOIGNÉ가 처음 오픈했을 때부터 이야기했던 어떤 재밌는 다이닝과 이야기가 담긴 다이닝, 그리고 요리사들과 손님과의 소통, 그런 것들이 전부 종합적으로 고려돼서 만들어질 수 있는 하나의 다이닝 경험, 그것을 저희가 하나의 철학으로 잡고 있는데요. 조리복 또한 요리사를 상징하는 하나의 도구이자 패션 아이템이고, 저희 같은 오픈 키친에서는 손님한테 보여지는 멋들이 전부 종합적으로 고려돼야 되는데요. 새로운 디자인을 통해서 기능과 멋을 동시에 표현하고 거기에 또 하나 레스토랑의 하나의 철학을 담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넣게 되었습니다.
저희 븟 조리복의 직원들은 사실 다 요리사 출신이에요. 조리복도 요리하듯이 만들자 이거든요. 그리고 선, 그리고 맵시, 원단, 편의성, 그런 것들을 다 계속해서 따지고 따지고 따지다 보니까는 곁들이는 부자재까지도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이번 조리복을 통해서 저희는 카라 형태의 앞치마를 잡아줄 수 있는 요소들, 그리고 일을 하면서 활동에 제한이 없도록 옷이 편하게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스판덱스 재질의 소재를 요청을 했고,
카라와 진을 사용했다는 거는 이제 청자켓 느낌인 거거든요. 조리복의 기본적인 기능을 다 넣었고요. 스냅 버튼 하나까지도 non-allergic 제품을 사용해서 살에 닿아도 안전한 조리복이라고 생각합니다.
SOIGNÉ가 추구하는 작은 디테일에 대한 집착, 더 나은 식사 경험에 대한 집착, 그리고 븟이 현재 하고 있는 더 나은 조리복, 요리사가 만든 더 나은 조리복에 대한 집착, 이런 마인드들이 모두 담겨있는 한 벌의 옷이기 때문에 그런 마인드를 많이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리복은 어느 정도 요리사의 이야기라든지 요리사의 고충을 아는 사람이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저희는 정말로 유일무이한 그런 조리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굉장히 특별하고요. 굉장히 소중한 조리복이라고 생각합니다.